여인들과 만나게 되면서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교감하고 그러면서 본인도 성장하고 깨닫게 되는, 기생이라 하면은 그 시대 예인의 이미지도 갖고 있잖아요. 준호가 가진 그런 춤이면 춤, 뭐 노래면 노래, 타고난 매력을 갖고 있는 친구라서 연기력이 일단 무조건 안정되어 있는 친구고 이보다 더 나은 배우는 없겠다라는 확신을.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요. 나만 믿으시오. 계속 헤어 메이크업 팀을 들들 볶았어요. 이쁘게 보여야 된다. <laughs> 이쁘게 보여야 된다. 멋있게 보여야 된다. 허색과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준호 씨가 원래 다 잘해요. 잠깐 배웠는데 한곡을 다 치더라고요. 허색이 많은 여인들 앞에서 춤을 추는 몽타주 시퀀스가 있는데 거의 백 퍼센트 대역군을 괜히 불렀다 싶을 정도로 예, 다 소화해낸 것 같습니다. 최귀화 씨의 반응은 감독님 미친 거 아니냐고. <laughs> 사극 분장을 하면 더 잘생겼어요. 참고한 캐릭터가 아쿠아맨입니다. 아쿠아맨이 해변에서 걸어 나올 때 남성적 마초적인 그런 매력, 아쿠아맨이랑 거의 일치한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더 육갑의 등장이죠. 비너스의 탄생. 우리 아버지가 추천하셨어요. 너무 팬이셔서. 선이 굵고 다양한 연기폭이 되게 넓은 배우라고 생각하거든요. 영화의 특성상 해학적이고 풍자적인 면이 많은데 어, 그런 연기를 가장 잘해줄 수 있는 분이 최귀화 씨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본인은 아직까지 도인 그 느낌이 태연하게 난 자연인이다.
진짜 육갑은 도인이에요.
도를 그래도 닦긴 닦았지. 도인 플러스 걸인.
정소미라는 배우의 첫 사극을 제가 먼저 선점을 했다는 점이 스타골든벨에 나왔었어요. 아는 사람이 잘 없는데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 시절엔 한복이 참 잘 어울리는 고등학생이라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어느 순간 배우가 돼 있더라고요.
그 시대에서 볼 수 없었던 강인함, 심지, 무엇보다 조선시대의 첫사랑의 느낌이 아닐까.
시나리오를 쓸 때부터 예지원이라는 배우가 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시나리오를 썼었어요. 첫 미팅 자리에 쪽진 머리를 하고 오셨어요. 한복 같은 실루엣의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 첫 마디가 제가 사극 톤으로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보시라고 이렇게 입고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연기에 대한, 작품에 대한 그런 열의가 너무 느껴져서 감동했었습니다. 유상이라는 캐릭터는 지금 나이보다 훨씬 많은 나이였어요. 시나리오상에는. 근데 공명이라는 배우를 보고 너무 확신이 들어서 시나리오에 있는 나이대를 수정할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무슨 신세를 태열미, 태열미, 돌아왔어. 너무나도 거대한 아름다움이라. 총기 한 장에 담을 수 없다는 뜻일까? 미쳤네, 미쳤어.